분양을 받으시려는 분들은 이 영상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중도금이라든지 잔금을 안 내면 그거에 대한 지연 이자가 계속 나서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되잖아요.
준공이 떨어지고 이제 잔금을 치르는 시점, 그 시점이 아마 시행사가 여러분들한테 가장 달콤할 때일 거예요. 이것만 넘기면 자기가 이기거든.
최근 시행사 영상 올리고 나서 이제 분양계약 해제나 취소 관련돼서 저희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사실 어저께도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이 이제 분양계약 해제 원하신다고 하시면서 저희를 한번 찾아오셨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관련돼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아마 구독자분들 좀 많은 분들이 이미 계약을 체결했고 계약금이랑 중도금까지 이미 다 납부를 했는데 이럴 때도 계약을 해지할 수 있을지 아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을 거예요.
계약을 했는데 왜 갑자기 취소해서 찾아오는 거예요?
일단 내가 좀 경제적인 상황이 어려워져서 뭐 취소나 해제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사전점검 가서 봤더니 뭐가 문제가 있어서 아 이거 도무지 내가 받아들일 수가 없다 이렇게 해서 취소나 해제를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단순 변심이 있는 경우도 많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경우는 쉽지가 않고요. 이게 요즘 들어서 이런 부동산 사기건이 많아지는 이유가 한 2년, 3년 전쯤에 부동산 경기가 좀 좋기도 했었고 시대 분위기가 부동산 투자를 다 강요를 했었잖아요. 부동산 뭐 전문가라고 하신 분들이 지금 상가를 사면 대박이다, 안 사면 바보다, 그런 식으로 계속 영상을 띄우고, 아, 너 상가 안 샀어? 너 인생을 그냥 부자될 생각이 없는 사람인가 보네? 그런 식으로 약간 뭔가 분위기가 그렇게 됐잖아요.
맞아요. 예전에는 그래서 분양 안 받으면 그냥 벼락거지. 옆에 친구는 상가 오피스텔 받아서 막 계속 오르고 뭐 지산 받아서 다 오르는데 나만 없어. 그래가지고 그때 막 불나방처럼 지산 분양 받으셨던 많은 분들, 저희 사촌 형도 엊그저께 찾아오셨었는데 그 형도 제가 구제해드렸거든요. 형 영상 보고 있지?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이 로망이 있잖아요. 특히 상가 같은 경우는 그냥 따박따박 월급 이상으로 돈이 내가 들어온다. 노후를 위해서 얼마나 혹하는 말이에요. 남들은 다 그렇게 하는데 왜 그렇게 안 하냐, 그런 식으로 약간 시대 분위기가 좀 몰아간 게 있었고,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우리나라가 가장 큰 문제죠. 선분양이죠. 다 지어진 다음에 그때 분양을 하는 게 아니라요. 어떻게든 수분양자들을 유인해서 그 사람들을 돈을 모아서 이제 그 분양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시행사분들이 아 일단 데리고 와. 그 분위기 때문에 사람들이 일단 자기 의도와 상관없이 잘못된 방식으로 계약하신 분들이 많아서 이런 문제가 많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뭐 울며 겨자 먹기로 분양을 받으셨거나 분양을 받으시려는 분들은 이 영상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정말 저희들은 오늘은 분양을 받고 싶지 않았는데 그런 분위기에 막 떠밀려 가지고 분양을 받으셨는데 이거를 취소나 해제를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을 어떻게 하면 살려드릴 수 있을 것인지 그거를 한번 비법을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아마 이제 이와 관련돼서 컨텐츠를 얘기하신 분들 꽤 많으실 건데, 저희만큼 이 사건에 대한 승소 판결을 많이 가진 분은 없을 거라고 저 사실 자부할 정도로 말 표현대로 그냥 밥 먹듯이 하는,
오시면 아무튼 판결문 이만큼 보여드릴 테니까 얼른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네이버에 박건호 뭐 강호석 계약 취소 그냥 쳐도 뉴스나 기사로 엄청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만 보셔도 알 수 있으실 거예요.
그거만 치면 하트 시그널 나오는데.
네?
자, 그러면 이게 취소나 해제를 하는 것도 중요한데 언제 하느냐, 왜 빨리 해야 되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내가 중도금이라든지 잔금을 안 내면 그거에 대한 지연 이자가 계속 나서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이거를 법적 절차를 시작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거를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계약금만 냈는데 뭐가 이상한 거를 발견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보통은 그러면 시행사나 재건축 조합 같은 데서는 어떻게 하냐, 일단 중도금 빨리 내십시오. 1차 중도금만이라도 내세요. 이렇게 해버리면 계약금을 포기하고 하는 계약 해제를 못하는 자충수를 두는 꼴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문제가 있을 때는 중도금을 덜컥 내버리지 마시고 반드시 조언을 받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다.
저희가 어저께 상담을 하셨던 저희 구독자분께서도 계약금을 내기 전에가 기회였었고, 그다음 계약금 내고 지금 중도금까지 내셨는데 중도금까지 내기 전에 무조건 오셨어야 된다. 진짜 이게 되게 악랄한 게요. 일단은 누가 찾아오면 아이고 그래요? 아 일단 다 들어줄 테니까 일단 계약금 내고 시작하세요 해서 계약금을 내면 이렇게 하면 계약금 날리시는 거예요. 일단 중도금 내세요. 그래서 중도금을 냈는데 중도금까지 날리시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잔금 내세요. 이렇게 그렇게 하면서 취소할 방법이 없어져 점점 이제 힘들어지니까.
맞아요. 이 타이밍이 진짜 하여튼 손절 타이밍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내가 낸 계약금, 보통 부동산 계약금이 뭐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몇 천만 원에서 뭐 1억 이상 넘어가는데 그거 낸 거 아까워서 중도금을 이제 덜컹 은행에서 이제 대출을 실행하는 거예요. 내 돈으로 내지 않고 대출 받아서 보통 많이 내시죠. 내버리는 순간 이제 나는 중도금에 대한 주채무자가 되는 거예요.
저희가 웃기는 짤로 예전에 본 기억이 나는데, 예를 들어서 뭐 소형차를 사러 왔어요. 이거보다 조금만 가격을 올리면 이걸 살 수가 있는데, 그러다가 이 사람은 그냥 소형차를 사러 왔다가 갑자기 롤스로이스를 계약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꼬시는 거예요.
맞아요.
일단 계약금 돌려줄 테니까 일단 이거 하세요 했다가 점점 이제 잔금 내고 하세요. 갑자기 연락은 끊기고 본인이 다 하신 거잖아요.
그 티코 사러 왔다가 벤츠 계약하고 간다는 말이 진짜 맞는 말이죠.
그렇죠.
이게 부동산에서도 정확하게 적용되는 말입니다.
만약에 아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아서 그럼 중도금 그냥 안 내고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아닐까요?
그 중도금 지급 채무에 대해서 이자가 발생이 되고 여러 가지 것들 채무 불이행 사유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뭐 신용불량자로 뭐 등재를 하겠다, 시행사나 뭐 조합이나 이제 이쪽에서 온갖 압박이 들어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거를 깔고 앉아서 내가 안 내고 있겠다, 버티고 있겠다라고 하는 거는 답이 아닙니다. 왜 이걸 안 내는지, 이거를 왜 해제할 것인지에 대한 내 의사를 명확하게 표시를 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내용 증명이 정말 중요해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일단 계약을 하고 스타트를 하는 순간부터 이자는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내용 증명을 보내서 내가 적극적으로 행동을 하면 내가 지금까지 넣었던 돈에 대해서 오히려 이자까지 받을 수가 있거든요. 반대로. 그러니까 사람들은 변호사님 계약금을 내 돈으로 낸 건 맞는데 저 중도금 안 냈는데요? 기간에 맞춰서 그 모든 계약을 체결하면 그 기간에 따라서 상가 계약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은행들이 대출이 나와서 신탁사 계좌로 자동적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게 신탁사나 시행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준 게 아니에요. 본인들을 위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채무자는 시행사나 신탁사가 아니라 그 분양받은 여러분들이, 분양자가 주채무자란 말이에요.
여러분이요.
돈 안 갚으면 여러분들한테 채무 상환 청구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시행사나 뭐 조합에서는 온갖 달콤한 얘기를 하면서 이거 선생님 돈 어차피 나가는 거 아니에요. 계약금만 마련해 갖고 오시면 다 해드려요 저희가. 이렇게 해가지고 나중에 눈덩이처럼 불어난 돈 채무 다 못 갚아가지고 신용불량되고 파산하고 이러시는 분들 보면 너무 안타깝다 이겁니다.
최근 들어서 시행사가 경기가 안 좋아서 시행사가 망했는데요.
지금 시행사가 망해서 은행도 돈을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망한 시행사가 아니라 수분양자들한테 바로 소송을 해요. 이걸 돌려달라고. 이거 뭔가 잘못됐다고 느끼시는 분은 잘못됐다고 생각했을 때 무조건 내용증명을 발송해야 돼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나중에 소송하게 되면 내용증명을 발송했다는 게 다 판결문에 표시가 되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내가 계약이 문제가 있어서 당신과 계약을 취소하겠다 혹은 계약을 해지하겠다, 그 내용을 무조건 담아야 돼요. 내가 냈던 돈 그리고 그 이후에 발생한 이자까지 받을 수가 있거든요. 향후 내야 되는 중도금에 대해서도 나는 계약 취소 해지를 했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갚을 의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분양자분들이 정말 안타까운 게 잘 모르니까 내가 분양을 받았던 대행사 직원한테 연락해서 이거 막 해제해주세요. 전화통화, 문자메시지 100통 보내고 아무 소용없어요. 내용 증명을 보내야 돼요. 그래야 시행사가 신탁사가 대위변제를 하게 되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내용 증명을 보냈다라는 내용 자체가 승소 판결문에 다 그대로 판결 이후에 원용이 됩니다. 그리고 진짜 중요한 문제, 요즘 시행사가 사실 많이 어렵잖아요. 부동산 경기, PF 경기가 어렵고 해서 시행사가 망하는 경우가 많아요.
진짜 어렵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시행사가 망하기 전에 내 권리를 내가 먼저 찾으려면 진짜 빨리 움직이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그거를 생각을 못하고 잔금 치르고 입주할 때 그걸 문제 삼으려고 하시는 게 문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이게 시행사 입장에서도 가장 시행사가 제일 약할 때가 언제겠어요? 언제냐면 준공이 떨어지고 이제 잔금을 치르는 시점, 그 시점이 아마 시행사가 여러분들한테 가장 달콤할 때일 거예요. 이것만 넘기면 자기가 이기거든. 그냥 자기는 그냥 쑥 빠지면 되잖아요. 이 내용 증명에 대해서 야, 뭐 종이 한 쪽 보내는 거랑 전화 한 통 하는 거랑 뭐가 틀려? 답답한 사람은 나는 당당하니까 전화해가지고 얘기했다고 돌려줘, 날 사기치고 약간 그런 식으로 하는 거를 내용 증명으로 착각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절대 단순 전화랑 종이를 통해서 보내는 내용 증명은 정말 천지 차이입니다.
천지 차이죠. 그렇게 보내시는 분들은 대부분 어설프게 뭔가 정보가 있으신 분들이에요. 아니 구두 계약도 어디 유튜브 보니까 계약이라던데 효력 있다던데 이렇게 착각하고 계신데, 그런 것들은 판결문에 절대 증거로 원용이 안 되고, 저희들이 법률적인 내용을 소장에 준해서 쓴 그 내용 증명 하나 보내면 지금처럼 이렇게 해결이 되거나, 아니면 소송까지 안 가고 끝나거나, 아니면 나중에 소송을 했을 때 이길 수 있는 빌드업하는 최초 초석이 된다, 이 말씀입니다.
이걸 통해서 끝낼 수 있다면 만약에 그렇잖아요. 가장 시행사랑 신탁사가 약할 때 가장 강하게 역습을 가장 치고 들어가서 패스 두 번 만에 골로 바로 연결하는.
내용증명 보내려면 이들의 잘못을 어떻게 찾아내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저희가 분양자들이 뭐가 문제가 있는지 찾아내야 되는데 보통 세 가지 정도가 문제가 돼요. 하나가 입주 지정 기간이 있었는데 그거를 못 맞추는 경우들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내가 이제 사전 점검 가서 목적물을 봤더니 목적물이 내가 알고 있던 거랑 전혀 다르게 지어져서 완전히 생판 다른 목적물이 온 거야. 막 하자가 있거나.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설계가 변경이 됐는데 그거를 안 알려주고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시행사가 설계 변경은 수분양자들의 동의를 받은 것으로 뭐 간주한다라는 그런 조그만하게 그 눈에 보이지도 않는 조항이 있어요. 그거에 맞춰서 나는 그냥 변경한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케이스들이 이게 있거든요.
그 어저께 계속 사투리가 나오네. 전 서울 사람인데.
이게 의뢰인분들은 뭐가 계약 취소 해제에 더 중요한지 모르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변호사를 만날 때 중요한 점은 일단 최대한의 할 수 있는 내용에 대해서 모두 적어야 되거든요. 방금 얘기한 것처럼 준공이 지연됐다, 그다음 설계 변경이 됐다, 공사 자체가 제대로 안 됐다, 그런 여러 가지 건들이 이게 일단 계약 취소 해제가 되는 건인데, 이거 말고도 계약 취소나 해제를 할 수 있는 건들이 사유가 되게 많거든요.
이게 지금 방금 변호사님 말씀하신 이 세 가지 사례와 관련된 모든 판결을 저희가 다 갖고 있습니다. 저희가 직접 수행했던 판결을 다 갖고 있으니까 오시면 보여드릴 테니까 이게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는지는 그냥 말로만 해서 이길 수 있다라는 말로는 솔직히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상담을 꼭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분양하는 방법이 잘못됐다, 분양 신고도 안 하고 분양을 진행을 했다, 분양을 할 때는 공개 추천 방식으로 해야 되는데 몰래 분양을 했다, 그런 식으로 했을 때 이게 건축물 분양에 관한 법률이라고 해요. 그렇게 이제 건물법 위반으로 고소를 하거나 형사 사기로 고소를 하거나 고소를 하는 방법이 잘만 되면 지름길이 돼요. 근데 여러분, 그럼 반대로 물어볼게요. 고소해서 만약에 불기소가 되면 그럼 어떻게 될까요? 이걸 말해주는 데가 있었나요? 늘 고소만 하라고 얘기를 하지, 고소해서 만약에 잘 안 되면 거기에 따른 불이익을 얘기해주는 애는 아무도 없어요.
변호사 비용은 변호사 비용대로 날리고 민사소송에 악영향을 미치고 모든 최악의 결과로 가는 잘못된 포석을 두는 게 되기 때문에 형사고소를 무조건 하지 말라는 건 아닌데 할 때는 굉장히 신중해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신 게 경찰 수사관님이나 검사님은 솔직히 민법 잘 몰라요. 경찰 수사관님 민법 잘 아세요? 모르잖아 솔직히. 그래서 이거를 고소하면 수사관님이 이 내용을 잘 이해를 못해. 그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범죄자 때려잡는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디테일한 민사상 법리는 법원, 판사님이 가장 잘 안단 말이에요.
맞아요.
잘 아는 기관에 내가 법률 구제를 호소를 해야지. 어차피 강남경찰서 경제팀 가봐요. 다 70% 80%가 사기 사건이 다 나 돈 떼었다고 억울하다라는 그런 분들만 쌓여 있는데 그 사건을 과연 얼마나 시간을 갖고 봐줄까요?
형사 쪽에 뭐 걸면 형사는 아유 민사로 가세요. 민사소송을 하면 판사님은 아이고 형사에서 일단 결정 나는 거 볼게요. 그렇게 하면 이게 뭐야, 나는 둘 다 걸었는데
이 뭔 개소리야!
뭐 둘 다 제대로 된 게 없이 난 졌네? 갑자기 이렇게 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경찰 수사관님들 민법 공부 좀 해주시고, 그래서 우리 같은 이런 분양자들이 사기죄로 만약에 진짜 피해를 당한 사기죄로 고소를 했을 경우에는 이거를 제발 기소의견으로 송치를 해주시라 이 말입니다. 그 동탄 사건처럼 성범죄만 기소의견으로 순식간에 송치하지 마시고.
되게 그 민사를 하는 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엄청 중요하죠. 이런 분양자들은 민사구제를 받으시는 게 가장 빠른 지름길입니다.
사람들이 옆에서 형사 고소하면 멋있어 보이잖아요. 야, 너 고소 사기 이렇게 그렇게 하면 되게 뭐 당당해 보이는데요. 무작정 그냥 고소하는 거는 절대 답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근데 이게 한 말씀 또 드리고 싶은 게 변호사님들 중에 일부 비양심적인 분들이 야, 형사고소하면 착수금 2천, 민사고소는 또 민사소송은 따로, 이 내 돈 벌려고 형사고소를 하자고 부추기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정말 진짜 반성하셔야 됩니다. 이 영상 보시면서 그 판결 하나라도 이긴 판결이 없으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더 비양심적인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이 저희가 아마 죽을 때까지 선분양 시스템은 없어지진 않을 거예요. 모든 공사는 여러분들의 돈이 들어가서 지금 지어지는 거예요.
이런 분양과 관련돼서 진짜 속을 앓고 계시거나 전전긍긍하고 계신 구독자님들 계시면 저희 강앤박 변호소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깔끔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